산업기사 실시 실습시험 쇽업쇼버 스프링 탈부착 실습 진행하겠습니다. 스트럿 어셈블리를 스프링 압축기에 장착해 보겠습니다. 스프링 탈착기 압축 레버를 스프링에 고정합니다. 이때 높이 조절 장치를 스프링과 수평이 되도록 조정하면 되겠습니다. 스프링을 압축할 때는 이 탈착기가 흔들리지 않도록 발쪽을 이렇게 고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압착할 때는 스프링이 튀어나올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고개를 뒤로 빼고 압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압축을 할 때는 빠른 속도로 하지 말고 천천히 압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고정 볼트를 탈거하고 더스트 커버를 탈거해 보겠습니다. 일단 사용 공구는 십칠 밀리미터 소켓과 라쳇 핸들을 사용할 겁니다. 이게 고정 볼트고 이 검은색 원판이 더스트 커버입니다. 탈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압축 레버를 분리하고 스프링을 분리하고 범퍼 고무를 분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쇽업쇼버 스프링을 탈거해 보였습니다. 시험 감독관님에게 탈거했다는 것을 확인한 후에 조립하면 되겠습니다.
실습 실습 시험 쇽업쇼버 스프링 탈부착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